와.
퍼포먼스 한.
옥상에도 나오고.
옥상이 많이 나오잖아.
부천 모임에서도 부천 모임 주로 나오다가
사람이구나. 그 사람이 86밖에 안 돼요? 등치가 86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희 그리포드 가입한 게 2018년에 가입했거든요.
안 돼, 이거 너무 낮아.
그때 관장님한테 처음 전화했을 때.
이건 완전 사이드인데? <laughs> 이건 잘못하면
난 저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오, 씨.
오!
백성이
오!
어떻게 버텨요?
이걸 어느 형님 이거
와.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낮게 깔렸는데.
와, 저렇게 어떻게 버티는 거지?
저 원래 모르겠어.
와, 여기서 어떻게 버티지?
와.
와.
야.
다음 판 못한다 이렇게. 여기서 다음 판 못해.
제일 신기해.
빨리 안 만나면 돼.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유산소 위주로 좀 하고 하체 위주로 좀 하고 하는 게 훨씬 나아.
제 3시간 좀 하려고.
달리기도 너무 세게 달리기 말고 그냥 살살, 아니면 뭐 자전거 있잖아, 실내 자전거 같은 거, 그런 거 위주로 좀.
굳었어. 뒤에서 보면 굳었어.
계속 몸을 좀 이렇게 가볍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뒤에가 살짝 이렇게 굳었어.
방향 좋다.
뒤에가.
월급 진짜 모아오는 애들 엄청 많이 모아오는데?
밀어서 받쳐야 돼. 저렇게 다 이렇게 받치고 있는 거야.
거기서 어깨 좀 넣으면서 예, 손목 만들면 돼요.
끌어올려.
예, 어깨 넣고 손목 만들면 돼요. 오.
오.
이거 열어도 진짜. 와. 형이랑 저랑 1년 차이인데.
그래서 80인데 78 나가.
얘가 잡았는데도
빼려고 이번 주에 한다더라고. 나는 그렇게 많이 안 해. 그냥 한 이틀밖에 안 해. 그냥 24, 난 24시간 딱 조금 낮춰놓고 89 정도 맞춰놓고 24시간 동안 문다.
빠져요?
간다 이제.
오른손잡이.
Ready go!
그럼 이제 오 정규처럼
주민이 좀 세더라고요.
아, 내 친구 한번 데려와야겠네.
딱 느끼는
그 친구가 힘이 너무
와, 역시.
Ready go!
네. 아, 근데 이게 차이가 덜 나면은
근데 ready go!
그래서도 만날 수 있는.
오,
요즘 많이 올라왔어.
네.
놀랬어.
왜?
나도 왼손.
여기서
하다가
원래 제가 했는데 오늘 아예
오씨. 뭐야?
여기서 세요, 여기서.
동근이
설마.
그렇게 막
Ready go!
약간 비슷한데 종규랑.
진짜요?
한번 해봤어요? 방향이.
오, 근데
다시.
와.
오케이. 오.